오 킬, 육 킬.
오케이, 얘네 다 다운이고 이백십 쪽에 하나 있어요. 걔, 걔 하나만 잡으면 끝이야. 지렁이거든요. 아예 찡이 놔봐요. 제설하게. 여기 있다.
많다. 특이하게 날라.
저는 일단 철탑 위
이번에는
어, 나 죽었네.
얘는 전. 아, 석궁 됐고. <laughs> 망했다.
어, 일 번 아파트.
여- 여기 이 번 망했어요. <laughs> 석궁만 세 개야.
왜요? 어, 벌써 총이다. 좋겠다.
저예요. 일 번 아파트에 두 명.
어,
어, 얘네 옥상 포기했나? 거기 있는데?
아, 쟤는, 쟤는 어디야?
어디 있어요? 밖에 있어요?
아니야, 저 일 번 아파트.
근데 마무리 될 듯. 저거는 백업.
음, 좋아요. 저, 세, 쟤는 세 명이야. 난 한 혼자야.
일 층이에요?
일 층. 일 층에 세 명 다 있어요. 쟤 스카 먹었을 듯? 스카에 오지.
일 번에 있어요?
네. 일 번 일 층.
아니면 내가 싸주지를 못한다.
음, 아니라서.
철탑은 끝났어요.
이 층 갔네 얘네.
철탑에 한 조가 두 개 있어.
아, 그냥 옥상 먹고 짤 걸 그랬다. 음, 사이가 좋았어. <clears throat>
미더덕님 실력이 이렇게 낮았군.
아, 아니에요. 아, 근데 나 혼자였잖아.
다 죽었나?
오.
걔는 기절했어.
얘 다른 애, 다른 애. 팔 배율 있네? 찡이님, <laughs> 그거, 그런 것도 안 좋아.
<laughs>
그런 것도 안 좋아. 갈 이유가 없잖아.
어디 갔어? 가운데 정원에 한 명 나왔어요. 가운데 정원. 아파트 가운데 정원.
네.
쥐들끼리 싸운다.
철탑을 다시 가야 되나? 나이스 나이스.
오, 역시 사탕님.
나한텐 저런 말 안 해줬어.
<laughs> 아, 로버님 제가 맨날 잘한다고 엄청 쳐주잖아요.
우와, 로버님, 쩔어.
오늘, 오늘 처음이야 저거.
아, 잘해.
멋있어.
오늘 구 킬 팔 킬 막 이랬는데 판마다 오늘 처음이야 저게.
개 잘해. 야광
로버니 스카 들으실 거면 말하세요. 총알 나눠드릴게요. 시체에 스카 있어요.
오케이 오케이. 총알은 많이 먹었어요 근데 지금.
근데
배, 아, 그러면 스, 아, 그럼 됐네.
얘도 스카 있어요.
저 에이알 두 개인데.
네?
하나 버려요.
아, 저쪽 멀리.
이제 여기에는 사람 없는 거예요?
아니요, 일반 아파트 계속 싸웠던, 싸웠던 애들이.
에이알 뭐 뭐 쓰세요?
에이케이랑 엠포.
그니까 그 탄 두 개 쓰잖아요. 그렇게 되면은 한 개로 나누세요.
네.
지금 뭐 쓸 거예요?
저 에이케이.
그거 시체에 에이케이 탄 있어요.
그러면은 없어 없어 없어.
어, 없는데요?
없어요? 어? 에이케이 있던 것 같았는데.
내가 카구팔이라 걔 사이가였어.
아, 사이가
어!
철탑 쪽.
어!
철탑 쪽인 것 같은데.
위다 위.
아래인 것 같은데. 위에요?
위에 지금 내려오는 애 하나.
철탑 위에요? 우리 쪽으로 내려와요?
우리 쪽 철탑 계단.
내려오네.
어, 뭐야? 아, 이 아래도 있어. 아래 풀에 있는 것 같은데 안 보여 하나가.
응, 아래 있어요.
지금 유엠피 쏘는 애가 보이질 않아. 철탑 그리고 그 계단에 계속 내려가요 사탕님. 내려왔어요 지금 딱. 오케이.
어디서 쏘지?
유엠피는 어디 있지?
모르겠다. 그냥 쐈는데.
응.
아, 이 삼렙뚝인데 유엠피 뚝배기 다 맞았네. 이거 다시 안에 있거든요 일단.
어, 정면이다. 철탑 반대쪽 계단 쪽.
그 계단 위에 갔어요?
모르겠어요. 계단 그냥 살짝 보였거든요. 그러니까 올라갔는지 안 올라갔는지 파악이 안 돼요. 여기서. 아래 있구나. 쏜 거 보니까.
아, 근데 왜 위치가 안 보여?
저 밖으로 건, 나와요.
반대쪽.
나 올라가는데?
방금 담장에 엎드린 애인가?
네.
근데 걘 다른 애일 수도 있어요. 지금 유엠피 쏘는 애는 저쪽으로 갔, 갈 시간이 안 나왔고.
어,
진짜 빨게요.
이거 다시아 있는데 다시아로 올래요 그냥?
갑시다.
네.
또
타면 말해주세요. 쪼고 있을게.
탔어요?
꼭. 제가 맞네.
저기 있다.
유엠피 쏘네. 아이고, 나, 아, 나도 맞네.
와, 왜 이렇게 잘 맞춰?
아이고.
집착 보소. 요렇게 해야 뒤에서. 아, 뒤에 차 서 있어. 저, 그 아예 끝부분.
아,
이거 다시 타요, 다시 타요.
오토바이가 오토바이에서
보트 있어, 보트 있어. 배율 없는 애들이 저러고 있는데 원래. 팔백가 있어서 팔백하고 팔이라. 쟤네 뒤를 잡아야겠다 우리가.
멋진 수장이다.
<laughs>
찡이님
소리를 좀 죽이고.
차 소리가
위에 다리다. 쟤네 가네?
다리 건너왔다. 아니야, 얘네도 중간에 섰다.
그러니까 다리 중간에 왜 가지? 대, 대기하러 가나?
앞쪽으로 가네 아예. 걔네가
이상하네? 우리 앞으로 가자 이건가? 여기 하나 있다 지금 눈앞에. 기절. 지금 몇 명은 앞으로 가고 몇 명은 뒤로 갔네. 아, 더블유 확인했어요?
어, 아, 나무 있다. 나무, 나무, 나무.
지금 살려요?
아니야, 아니야.
살려요, 살려요.
한 명 더.
살려, 살려.
지금 살려도 될 것 같아.
차가 갔잖아, 차가 갔잖아.
어디있지?
그 차가 미끼인 것 같다. 걔 돌아올 수도 있겠다. 네, 얘
내가 왜 기절하지? 하나 개피. 다리에 그냥 있어요. 인, 다리 인도 쪽에 개실피 있어요. 한 대만 맞추면 돼요. 사탕님 지금 치료하고 있어.
안 보여.
아, 치료했나 보다. 오케이, 사망.
킬.
저 살려주고, 찡유님이 저
살려, 살려, 일단 살려.
네.
살려주고, 사탕님이 치료하고. 학교로 일단은 가볼게요.
<clears throat> 이거 어차피 차 기름이 없어서. 어, 저쪽 집터구나.
이백 세스도
로버님 뒤에 에너지 드링크 떨갔어요.
어. <laughs> 삥 뜯는 느낌이다.
언덕.
어, 언덕 보인다. 아, 안 보이네.
나무?
어, 쟤 싸운다. 근데 일단은 자기장 때문에 자, 기름 넣어 놓을게요.
너무하잖아 이거. <laughs> 진짜 너무하네 자기장.
아, 저거 언덕 뭐지? 바위 같은 거 있거든요. 거기로 가면 될 것 같아요.
아, 거기로 가야 돼.
기름 넣었고 차 타세요. 미리 가야 될 것 같아.
장물 버려야 되겠다.
어어,
어,
이거 뱉어먹긴 글렀다.
어, 큰일인데?
어,
아파트인 것 같은데 뒤에 포장지.
아니, 그 위에 위에 애들.
아, 언덕이구나.
괜찮아, 괜찮아. 우리 지금 근데 가는 길에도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되게 애매하네. 여기 딱 이렇게 붙일게요. 아, 차 이거 앞에 더 붙여야겠다. 이렇게 붙여야겠네.
뒤쪽에 차가 서 있긴 한데 저기 삼백삼십 방향에.
어, 저기 뛴다.
아, 어, 나 꼈다.
N 방향.
왜 그러냐. 기절. 아, 지렁이 저거.
또 기절.
근데 다른 애들 막 싸우는데?
저거는 잡아야 돼 근데. <laughs> 너무.
이거 조금 뒤로 오세요. 제 위치까지 오면은 엄폐할 수 있거든요. 좀 뒤로 와서 잡아야 돼.
얍.
하나 뛴다 얘네.
아, 여기도 있구나. 어필 때가.
오케이, 다 잡았어.
오,
그래도 이거 뒤랑 옆이랑 또 봐야 돼요 계속. 우리 앞에 애들은 어차피 집에서 안 나오는 애들이라. 차 소리 나네.
아파트 오는구나. 저거 아파트에서 달려오는 목숨 거래.
왠지 우리한테 올 것 같아. 뻔해 이거는. 올 데가 여기밖에 없어. 집은 다 먹혔어. 쏴요 이제.
바로 앞에.
다운.
바로 사망이네요.
네. 하나 남은 거인 듯. 이거 뛰죠? 이거 차 끌고 갈게요, 저. 차 타요, 차 타요. 지금 이거 다 집에 있어서 우리 되게 괜찮아. 집 다 나와야 돼.
어, 여기 언덕 되게 좋다. 뒤에, 언덕 뒤로 가면.
아니요, 아니요. 얘네가 못 오게 해야 돼서. 여기 이미 언덕이 있어요, 여기.
아, 그러네.
어차피 저거 범위가 저기 있다.
뒤는 안 봐도 돼요?
S방향. 우리 뒤는 클리어가 됐잖아.
나는 안 보이는데.
사탕이 지금 이백십에도 집터 있거든요. 저기서도 올 수도 있고.
거긴 쌓았으니까 거기 올 것 같아요. 그쪽은.
언덕 하나 넘어야겠네, 내가 그냥. 제가 이백십 쪽에 볼게요, 계속. 지렁이 하나 발견. 기절 지렁이. 지렁이 다운. 집터에서 다 나올 것 같아요, 조만간. 저기도 있네. S방향. 킬. 어, 하나 뛴다. 백육십오 하나 뛰고 있어요. 자기장 아니야, 근데. 어, 경기지역 밖 사망. 이거 창고 끄트머리에 있을 수도 있어요. 어, 뛴다. 백오십, 백오십, 세 명.
팔배율이라서 보이는 건가?
근데 저는 안 보여요.
가깝긴 해요, 이제는.
아, 저 언덕이라서 고지대라서 보이는 거구나.
네. 쟤네 살짝 언덕 아래 있거든요? 거기서, 그, 지금 우리 그, 거기 앞에 범위 아니에요? 자기장?
네, 여긴 아니에요.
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괜찮아. 우리 안 가도 돼. 사탕님 차 앞으로 조금만 옮겨올래요? 지금 있는 언덕에 딱 쓰게.
아야, 나, 나 맞아.
한 대 맞았는데? 걔 개피. 아, 까비. 어우, 나이스.
기절.
지금 백, 이백십에 하나 뛰었어. 이백십 제가 볼게요.
저 치료 좀.
하나 더 기절.
지금 누가 나 쏘았는데? 뭐야?
약간 우측쯤에서 맞은 느낌 났는데.
근데 너무 많이 남았다.
아니야, 두 팀 나왔어. 우리 셋 포함하면 다섯 명밖에 없어요. 그리고 우리가 위치가 되게 좋아.
오 킬, 육 킬.
오케이, 얘네 다 다운이고 이백십 쪽에 하나 있어요. 걔, 걔 하나만 잡으면 끝이야. 지렁이거든요. 아예 찡긴 나와봐요. 제설하게. 여기 있다. 오케이, nice.
오, 와, 나 죽였어.
샷, 샷. 오케이.
나이스.
Nice nice.
여기 구경꾼 한 명 있네.
<laughs>